며칠 드시더니 한 열흘 정도 드셨더니 거의 다 사라졌어요. 한 달 정도 만에 싹 사라지고요. 꿀을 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 거 몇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. 우리가 겨울철이 되거나 환절기가 되면 기침 많이 하죠. 그렇죠. 기침 많이 하고 가래가 있죠. 이거 약 전혀 안 써도 됩니다. 정말 거짓말처럼 병원에서 약을 써도 안 되는 분들이 저에게 상담을 받거나 저 유튜브를 보고 해결이 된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. 전화가 오거나 선물을 주시거나 막 이런 분들이 있어요. 너무 기가 막히고 본인이 한 분은 여기 오셨는데 한 달, 두 달 전부터 기침 나고 가래 있고 막 코로나 때였어요. 그러니까 자기는 코로나도 아닌데 사람들이 다 피한대요. 기침하니까. 그래서 이 어머니가 어제도 통화했습니다. 어머니 이제 오셔서 이것 좀 고쳐줬으면 좋겠다고, 자기 병 떠나서 이것만 해결했으면 좋겠다고. 그래서 이제 이분에게 제가 만들어 드렸어요. 꿀하고 유칼립투스 식용 해가지고 끓여서 이렇게 만들어 드렸는데 한번 딱 드시더니 신기한 효과가 나타난 거예요. 기침이 줄어드는 거예요. 며칠 드시더니 한 열흘 정도 드셨더니 거의 다 사라졌어요. 한 달 정도 만에 싹 사라지고요. 아예 하나도 없어지고 그 뒤로 아주 행복하게 사십니다. 이거는 기침을 하면 하루아침에 끊어질 수 없잖아요. 가래나. 유칼립투스에는 시네올이라는 성분이 있어요. 염증이나 호흡기 질환이 정말 좋습니다. 원래는 꿀을 끓이면서 하면 되는데 이걸 200cc, 300cc 병, 그 병에다 꿀을 거의 넣고요. 유칼립투스를 한 30방울 정도 넣으세요. 30방울 똑똑똑. 근데 이게 50방울 넣어도 되고 사실 너무 과하지만 않으면 적게 넣는 것보다는 좀 충분히 넣으면 좋습니다. 그래서 넣어가지고 이렇게 저어줘요. 저어주면 꿀과 그 유칼립투스가 섞이게 돼요. 그거를 한 스푼 드시면 끝나요. 되게 쉽죠? 네. 그리고 정확한 비율은 20방울 이상만 드세요. 20방울 이상, 한 50방울까지. 반스푼으로 기침 날 때마다. 근데 만약에 기침이 너무 자주 난다 그런 분들은 티스푼으로 한 스푼씩 자주 드세요. 한 번 먹고 한 시간 있다 한 번 또 드시고, 그러면 거짓말처럼 기침 싹 사라져요. 가래 정말 많이 해결됩니다. 이게 뚜껑 열었다 닫았다 하면서 날아가니까 절반 이상 먹으면 한 몇 방울 더 추가해 주시면 돼요. 정확한 비율 크게 중요하지 않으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, 근데 꿀을 먹을 때 유칼립투스가 너무 심하다, 막 너무 그런 정도만 피하시면 되고요. 자, 이거를 그냥 드셔도 되고요. 따뜻한 물에다가 꿀물을 타서 그 물을 타서 드시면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나는 당장 유칼립투스를 꿀 섞기가 귀찮다 그런 분들은 꿀물 타셨죠. 꿀물 대신 따뜻하게 따시면 되고, 거기에다 유칼립투스 한 3방울, 그래서 4방울 정도 넣고 불면서 드시면 괜찮아요. 근데 아까 꿀이 더 효과가 좋습니다. 두 번째 꿀물 효과가 좋고요. 그러면 기침 가래 웬만하면 제가 볼 때는 10명 중에 8명은 떨어져요.
너무 좋아요. 천식 환자에게 정말 좋고, 천식 환자에게 그 소금물 정말 좋아요. 소금물을 계속 먹게 하면 거의 떨어집니다. 비염이나. 그래서 여러분들 기침약 같은 경우는 미리 만들어 놓을 필요 없고 바로 만들 수 있으니까 바로 병에다 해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드시면 되고, 기침 안 해도 드셔도 좋으니까 호흡기 쪽에. 그래서 그 남은 거 다 끝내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. 심할 때만 뭐 이렇게 수시로 드시고 심한 게 끝나시면 조금씩 줄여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간단하죠? 기침약 만드는 거. 보고.
좋아요, 구독, 아니다 눌러주세요. <laughs> 눌러주세요.